넘어가려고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제가 한 거예요. 아니,
자꾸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잡고 있어도 되는데.
응.
가운데로 하셨나? 핸드폰. 자, 어떻게, 뭐, 지금 옮기는 거 봐서. <laughs> 지금. <laughs> 뭐야, 진짜 웃겨.
지영아, 아는 분이야? 아는 분?
아, 진짜 웃겨.
진영이 형 저도 찍어주세요.
아, 형 이거 들는 거 너무 힘들어요.
내일 가시죠? 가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형님한테 물어봤잖아요.
뭐라 그랬는데?
내일 민주도 간다고.
응.
안 가시면 얘기를 안 했겠죠. 형님한테. 그럼
나한테
얘기했잖아요. 민주도 아, 맞다, 형님 내일 민주도 간대요 라고 했잖아요. 당연히가. 형님한테.
근데 그거하고 나하고 가는 거하고 어떻게 알아?
아, 형님 가는 거죠. 그렇게 말했으면. 좀 바보 아니에요.
아닌데?
내일 가서 뭐 하실 건지도 물어봤잖아요. 당연히 형님한테.
아,
<laughs> 저 꽤나 똑똑해요.
예리한데요?
그죠?
언니, 엄마 언니도 이거 할 수 있잖아, 언니. 이러고 구경하고.
다경이 형.
방해하지 마세요.
왜?
오빠의 한마디 한마디가 <laughs> 거슬릴 수 있어요.
하이에나 다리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하이에나 하달.
어떻게든 물어 뜯어야 돼.
<laughs>
다경이 형.
이것도 조절해야 돼.
버섯 진짜 맛있어요?
응?
조절해야 돼.
아.
어, 자꾸 해.
진영이 형도 내려오세요.
아니요, 아니요.
다 먹어요.
그러니까 내려갈래요 이거.
그거 어떻게 내려오는 거야? 해야지?
빼지 마세요. 빼지 마세요.
아니, 하신대요.
아, 하신다고? 아, 먼저 하세요, 그럼. 컨닝 좀 해야지.
그러면
진짜, 진짜 혈관 막히는 맛이구나.
저도.
왜?
어디? 나도 좀 봐.
진짜 맛있어요.
아, 먹어 먹어 먹어.
어디 있어?
아, 다 먹어.
또 어디 있어?
아, 여기요, 여기요. 입맛대로 골라 드시면 됩니다.
내가 오늘 슬슬만 내가 오해 내가 오늘 막판에 내가 끝내고 갈게.
원래 도너츠는 손으로 자꾸 먹어야 돼. 설탕 줄줄 흘리면서. 그렇게 먹는 게 도너츠야. 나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여 지금? 그것 때문에? 그 친구 때문에?
출발이 안 되네. 출발이 안 돼.
아, 나 무서워.
예? 아,
기범아, 다경이 노태냈냐?
저 지금 아직도 손이 벌벌 떨려요 지금.
아니요, 노태네.
언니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
저 등반 끝났어요 오늘. 아 맞아요. 발은 해야 돼요.
와,
왜 그래요?
이 방이 길지?
아, 골라서
지금 길죠? 훨씬 길죠? 다른 거에 비해서.
네.
저 위까지인 거죠? 그래도 홀드는 다 있긴 한데 직벽이고 좀
커피 커피.
재준이 형, 동그랑에서는 저번에 싹쓸이 하더만 오늘은 왜 하나만 해?
커피 네? 로그인 아메리카노. 근데 안 달아.
해야죠.
어?
물러리 났어요.
딱 내 스타일이야. 연령대로 딱 14명
정말 지나고 싹쓸이.
야, 다 오버행으로 시작이니까.
다경아, 거기 크랙 안 쓰고 slab으로만 가면 재밌겠다.
슬랩으로만. <laughs>
슬랩으로 가야 11이야? 저리 가면 1번이 아니야.
크랙 안 쓰지 말라고요?
그래요?
예? 형님, 크랙 쓰지 말라고?
아, 원래 크랙이 아니래. slab이 11이래.
아, 슬랩이 맞대요?
그래 가야 11이야?
아, 그래요?
저리 가면 엄청 쉬운데 뭐.
다경님 실패했어요. 내려와요.
내려가요?
네, 끝났어요.
다경 누나 그렇게 해도 힘들죠?
아니야, 보니까 개꿀이야.
몰라요.
왼쪽에 그 보면 조금 묻은 거 약간 있지. 약간.
네.
그 보러 가는
저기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 아래 세 클릭까지가 문제 아니야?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러더라고. 전에 정부 애들이 그러더라고.
크랙 쓰고 가면 여기서부터는 공짜네.
그러니까 좀 알아서 그렇게 근데 나도 앞으로 좀 가서
좋겠네.
아, 그거야?
그래 자꾸 돼가지고.
야,
아, 좋은데 왜 이렇게 자꾸 안 좋은 걸 자꾸.
전혀 힘들어 보이지 않는데? 근데 배가 고팠나 보다.
어휴, 이제 장을 자꾸 꺾는 게 위험한 거야.
인절미 먹었어?
희준이 형, 별똥별 따주세요.
예?
별똥별 좀 따주세요.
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한 다음에.
오빠 한번 올라가 보시면 돼요. 제가 belay 해볼게요.
오빠 잠시만요. 조금만 내려주세요. 여기를 그래가.